<목소리> 안녕하세요 블루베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사랑의 본질에 대한 사랑과 외로움이 오는 가장 커다란 이유, 교감과 소통, 그리고 사랑에 대한 내면적 성숙함에 대해 이야기해주는 영화입니다. '서툰 당신을 안아줄 이름' 영화 허리입니다. 영화 속 외로운 작가 테오드를 영화 속 외로운 작가 테오드를 연기한 호아킹 피닉스의 연기는 별다른 표현 없이 심장이 뻥 뚫려 있는 듯한 공허함과 허무한 감정들을 가슴에서 가슴으로 전달합니다. I am the autumn in the sky. I'm gonna f**king u c kill you, I'm gonna f**king u c kill you. It's not funny, don't laugh. I'm gonna f**king u c kill you, I'm gonna f**king u c kill you. I love you so much, I'm gonna f**king u c kill you. 주인공 테오도르는 슬픈 인물입니다. Happy anniversary, my love, my friend to the end, Loretta. 테오도르는 사랑이 담긴 소통의 매체인 편지를 대필해주는 대필작가이지만 정작 본인은 교감과 소통의 부재로 외로움을 겪고 있죠. 그러던 어느 날, 평소와 다름없는 날을 보내던 테오도르는 새로운 운영체제 OS1의 광고를 접하게 됩니다. 우리는 당신에게 간단한 질문을 물어봤습니다. Who are you? What can you be? Where are you going? What's out there? What are the possibilities? Element Software is proud to introduce the first artificially intelligent operating system. An intuitive entity that listens to you, understands you, and knows you. It's not just an operating system. It's a consciousness. Introducing OS-1. os I'm here. Hi. Hi, I'm Samantha. 사랑을 잃고 소통의 부재 속에 살아가던 테오도르는 사만다라는 운영체제와 소통하고 교감하며 축 처져있던 예전과 달리 쾌활하게 지내는 모습과 커플 편지 대필 작가면서 정작 실체 없는 o s 와 사랑을 나누고 다시 소통하며 치유되어가는 모습이 아이러니하면서도 따뜻합니다 How do you share your life with somebody? How are you? I guess I've just been having fun. You really deserve that. <laughs> it's been a long time since I've been with somebody that I felt totally at ease with. 영화 헐은 슬프면서 따뜻한 아이러니한 영화입니다. 가까운 미래, 사람들 간의 소통은 멀어졌으나 영화 속 모습이나 색감은 따뜻합니다. 아이러니하죠. 소재뿐만 아니라 영상미와 색감적으로도 훌륭한 영화이지만 그만큼 청각적인 요소가 더 훌륭한 영화입니다. 테오도르의 상대역인 사만다가 목소리로만 출연하다 보니 다른 영화들에 비해 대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둘의 대화가 전혀 지루할 틈이 없이 유머러스하면서도 소소한 연애에서 뜨거운 사랑까지 다양한 모습을 대화로만 보여줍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가슴을 콩닥거리게 애증스럽기도 하고 격렬한 사랑이 느껴질 정도로 강렬하고 섹시하기도 하였는데 목소리만으로 제8회 로마 국제 영화제에서 최우수 여자 배우상을 수상합니다. 이 아름다운 음색과 숙삭이 듯 달콤한 목소리와 유쾌하고 털털한 웃음소리를 들려준 사만다 역의 배우는 바로 관능미의 여신 스칼렛 요한슨입니다. 저만이지 않았나요? 영화 속 그녀의 목소리는 테오도로가 아닌 보는 관객의 인간관계나. 소통의 부재가 가져온 마음의 상처를 어루고 달래듯 속삭이고 보듬어줍니다. 그리고 함께 들려오는 헐의 사운드 트랙을 장식해준 아케이드파이어의 곡들과 메인 테마송인 더 문송은 상처입은 혹은 오래돼서 무뎌진 우리의 마음속 상처를 살포시 덮어줍니다. 영화 헐은 누구나 겪어봤을 이별이란 이야기를 새로운 소재를 통해 풀어내는 영화입니다. 누군가의 마음속에 남아있을 소통의 부재가 남긴 공허함과 허무한 감정을 따뜻함으로 가득 채워주면서도 조심스레 현실을 맞이할 수 있게 내면적 성숙함과 함께 진실성 있는 소통의 중요함을 알려주는 영화이죠. <웃음> <웃음> 이야기의 끝에서 사만다의 대사를 통해 영화 허리 말하고자 하는 진정한 사랑에 대해 나오게 됩니다. 이 둘의 사랑은 어떻게 될까요? <laughs> 영화가 말하고자 한 사랑은 무엇일까요? 이 궁금증은 영화 속에서 확인해 보셨으면 합니다. 이 아름다우면서도 슬프고 따뜻하며 차가운 영화, 허리어스